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 장 끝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하는 자들은 이제 교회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은 가르침을 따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복음의 가르침들이 있고 말씀의 가르침들이 있는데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또한 복종하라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복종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말씀의 가르침에 자신의 뜻을 그 아래 놓고 행동으로서 그 일들을 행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따르고 행하라 라는 그러한 부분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 아래 나아갔었고 또 믿음을 가르치는 자들 가운데 그 복음의 역사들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초대교회 가운데서도 박해가 심해졌을 때 그 유대로 도망가고 유대주의로 도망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또 종종 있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합니다. 또 교회 가운데서도 또 일들 가운데 사람들이 세상의 높고 낮음의 그 일들 가운데 세상의 권세자들 또 세상의 계급에 있는 자들의 말에는 때로는 복장하, 복종하고 때로는 순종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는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말이 좀 옛말이라서 좀 어렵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인도자들에게 순종해야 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이요. 이제 그 다음 내용들은 그 둘 사이에 이제 관계성들이 나타납니다. 인도하는 자들과 성도들은 어떤 관계인가? 인도하는 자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사는 사람들의 육체를 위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목사는 그 영혼, 영혼들의 그 영혼의, 영혼의 그런 안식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애쓰는 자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경성하다라고 하는 것은 깨어있다, 감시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의 잘됨을 위해서 늘 깨어서, 그리고 감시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종말이 올 것이고 무엇이 올 것이고 무엇이 올 것인데 깨어서 살핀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지 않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청산한 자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자신이 그것을 갚는 자, 계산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산하고 그것을 갚는 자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 영혼을 돌볼 때 자신의 일처럼 그 영혼들을 돌보고 자신의 일처럼 책임감을 가지고 돌보는 이들이 인도하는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러한 자신을 원하는, 자신을 위하는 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 그 말씀에 우리가 따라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즐겁게 성도들을 목양하고 돌볼 수 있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도하는 자들, 가르치는 자들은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영혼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들이 즐거움으로 행할 때 더 폭발적인 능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책임감으로 일하는 것과 또 즐거움으로 일하는 것은 좀 차이가 있겠죠. 그들이 자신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큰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데 즐겁게 그 책임을 짊어질 수 있도록 함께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더 성도에게 유익이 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바울도 이러한 문장을 종종 사용했었습니다. 개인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위한 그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작은 기도라고 생각되지만 그 작은 기도 하나하나가 모여서 힘을 냅니다. 그래서 양들이 목자를 위해서 하는 그 기도들, 그 기도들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목자는 힘을 내게 되고 즐거움으로 사역을 하게 되고 또 자신의 목숨을 걸고 또 양들을 지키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이제 신앙 안에 나타나는 모습이고 예수님께서도 그 양들을 사랑하기에 자신의 목숨을 바치셨던 것처럼 그 사랑의 관계들과 그 기도의 역사들이 그 삶을 풍성케 하고 힘을 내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금 십팔 절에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해달라라고 한 것 가운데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선하게 행하려고 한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고 한다. 또한 우리에게 선한 양심, 선한 양심은 영적인 그 민감함과 또 깨달음의 그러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바르게 행할 수 있기를 원하고 또 성도들을 돌보기를 원하고 그들에게 다가가기를 원한다. 이러한 모든 일들을 위하여 기도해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또 하나의 기도의 제목이 있죠. 선한 양심 가운데 선하게 행하려 해달라라고 하는 그 기도와 함께 속히 도달하게 해달라. 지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를 전달한 것이고, 만나서 가르치고 품고 위로하고 서로의 격려되는 그 일들을 위해서, 서로 만나기 위해서, 무사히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는 동안에 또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위험한 순간들이 도사리고 있는 그 가운데 평안히 갈 수 있도록, 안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인도하신 것이 이제 과거와 또 현재와 미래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또 하나 말하는 것은 이, 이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라고 하는 그 표현을 많이 씁니다. 서양에서는 또 헬라 시대도 마찬가지인데 나라고 하는 I 메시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히브리서는 우리라고 하는 복수형을 자주 쓰면서 형제라고 하는 단어도 많이 쓰고 또 믿음의 공동체의 그 의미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 확장해서 다른 곳들보다도 더 특별하게 인도하는 자들과 그리고 양들이 어떠한 관계이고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이 위기의 시기를 넘어갈 수 있고 또 극복할 수 있는가도 가르쳐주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각자의 살 길을 찾아 그 방황의 시대에 또 박해의 시대에 뿔뿔이 흩어지는 그때 가운데 공동체, 우리라고 하는 것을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것이 또 히브리서이기도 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기 위해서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과 기도의 모습과 또 서로를 품어주고 순종하며 복종하는 말씀 아래 있는 그 모습이 회복돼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또 서로를 아끼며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며 교회와 말씀의 질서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